예, Moon Mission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 만들었는데요. 시간이 좀 있어갖고 만들기로 했습니다. 예, 오늘 팬텀에서, 아니 팬텀이 아니죠. 젠에서, 젠 crypto 뉴스에서 이제 젠 NFT are coming to Fantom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트윗에 그냥 팬텀 준비하자, 팬텀 젠 준비하자. 조만간에 FM 젠, 그러니까 팬텀 젠이 이제 NFT를 런칭한다. 그렇게 이제 말을 했죠. 예, 그걸 보시면요. 일단은 가격 팬텀 보시면요. 지금 현재 팬텀 젠입니다. 팬텀 젠이 지금 0이 8개에 1이잖아요. 지금 이걸로 계속 이제 쭉 가고 있는데, 분명히 이게 이런 젠 NFT 나온다 그러면요. 항상 가격이 올라갔어요. 지금 바이낸스에서도 그렇고, 폴리곤에서도 그렇고, 이더에서 그렇고 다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툭 꺼질 수도 있지만, 지금 폴리곤 같은 경우는 제 그 전 영상 오늘 올린 거 보시면요. 지금 그 다른 플랫폼이 나가고 이제 거기서 이제 또 힘을 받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저는 요 구간에서 지금 좀씩 팬텀 젠 너무 싸기 때문에 <laughs> 뭐 한 몇억 개씩 그냥 충분히 <laughs> 뭐 5불 10불 사면은 그렇게 얻을 수 있으니까 몇십억 개 얻나요? 하여튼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에서 너무 많이 사시면요, 5불 10불 대가 좀 좋은 것 같아요. 한 20불 많이 가서 그렇게 좀씩 사면 됩니다. 팬텀 젠은요, 어디서 사냐면요, 스푸키 스왑 가시면요, 예, 여기 가시면요, 여기서 swap해 갖고 이게 없어요. 이게 얘네들한테 지금 믿을 만한 코인이 아니라서 살려고 그러면 안 뜬 겁니다. 그러면요, 저기 여기 오셔갖고요. 이거 DEX Screener 여기 오셔갖고 여기 있잖아요. 제가 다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 와서 주소를 여기 이게 카피를 하셔갖고 여기 카피 거기 아이콘이 있거든요. 카피 하셔갖고 여기 스푸키 스왑 오셔갖고 없으면요, 이제 그 주소를요 딱 떨구면요, 이제 여기 뜹니다. 뭐 위험하다 그러면 오케이 하고선 가시면 되고, 여기서 swap해도 되고요. 예, 여기서 이제 FTM으로 사든 USDC를 사든, 근데 FTM으로 사시는 거를 권유합니다. 왜냐하면 USDC 쪽은 유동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혹시 많이 가격을 주고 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팬텀을 준비하셔갖고 사는 게 제일 유리하고요. 제가 지금 오늘 해볼 거는요. 지금 팬텀이 이제 올라갈 걸 대비를 해갖고, 그러면 이게 transaction이 많아지잖아요.
이게 많아지는데 오늘은 한 168 지금 현재까지 transaction 사고 판 게 있었고 지금 사는 쪽이 좀 많아요. 예, 사는 쪽이 많고 지금 이거 가격이 올라가면요. 이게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잖아요. 팍 뜰 수도 있고요. 왜냐면 팬텀은 지금 유동성이 많이 없어서요. 이게 가격이 뭐 10불, 20불 사면요. 그냥 1%씩 막 이렇게 가격이 뚝뚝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FOMO가 올 수가 있어요. 사람들한테. 가격 막 올라가네. 누가 한 40%어치 샀어. 그러면 1%, 2% 올라요. 더 오를 수도 있어요. 그때마다 유동성에 따라서 다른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젠을, 팬텀 젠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SpookySwap 오셔갖고, 제가 예전에 한 1년 전에 DeFi 영상 많이 만들었을 때 유동성 공급하는 건 많이 했거든요. 그때 와갖고 유동성 공급하면은요, 이때는 trading이 활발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수수료도 뭐 제가 정확히 따라보지는 않았지만 꽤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플랫폼 토큰을 나눠주는데 그 또 플랫폼 토큰이 뭐 예를 들자면 1센트였던 게 그 당시에 받았을 때 1센트였던 게 한 일주일, 2주일 갖고 있으면 그게 뭐 2배, 5배, 10배가 뜬 경우도 많았어요. 근데 처음엔 못 모르고 받자마자 팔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제 불장이 오면요, 일단은 갖고 있다가 어느 정도 최소한 두세 배, 뭐 좀 많게는 10배까지 올랐을 때 처분하셔도 되고, 아직 지금 그 시기는 아닌 것 같고, 예전엔 그랬습니다. 하여튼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젠을 FTM이랑 50대 50으로 녹았고요. 이제 마켓에다 유동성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유동성을 푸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살 때 slippage, 여기 slippage 보이시죠? 이게 많이 없이, 여기까지 가면은 좀 말이 길어지니까 못하고, 오늘은 어떻게 유동성을 이제 공급하나, 여러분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공급하면 누가 들어와서 코인을 이제 거래를 하잖아요. 그럼 거기에 대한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했을 때 뭐 0.06 FTM을 받는다 이거잖아요. 여기에 대한 퍼센티지를 유동성 공급한 사람들한테 나눠줍니다. 퍼센티지는 제가 모르겠고, 일단은 그러면 제가 또 길어질 것 같은데 한번 어떻게 그거를 아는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저도 뭐 좀 안 가갖고 <laughs> 좀 잘 할 수 있을지는 시간이 모르겠는데 한번 이걸 수도 있고. 예, 지금 이렇게 왔잖아요. 예, 여기 보이시죠? 예, 지금 총 스푸키 스왑에 이제 decentralize죠. 뭐 다른 그 centralized exchange에서 거래소에서 살 수 있는데 지금 스푸키 스왑이 일단은 젠을 제일 많이 decentralize 된 데에서 제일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럼 지금 이거 630불밖에 없습니다. 이 안에 들어온 게. 그게 팬텀이랑 이게 유동성, 그러니까 팬텀이랑 젠 같이 들어온 게 630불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아까 USDC 말했는데 USDC 이렇게 놓은 사람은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면 만약에 USDC를 구입할 때 뭐 7불 이상 구입은 되지만 가서 이쪽 한 단계를 더 넘어요. 그럼 그때 transaction이 또 이제 수수료가 더 들어요. 모르게요. 그렇기 때문에 팬텀에서 이제 팬텀을 가지고 젠을 사는 게 유리합니다. 예, 그럼 여기 보시면요. 여기 보이시죠? 뭐요? 지금 이거 24시간 동안 이거를 거래해 갖고 630불어치 거래가 됐는 볼륨이 630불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정도 생겼습니다. Fee가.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주 작죠. 무지 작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뭐 여기 유동성 공급하는 사람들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이런데 이 사람들이 요 fee를 나눠 가져가는 겁니다. 예. 뭐 일단은 팬텀 이거는 완전히 <laughs> 뭐 일단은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이제 팬텀 젠이 두 배로 뛰었어요. 1이었던 게 2가 됐어요. 그럼 이것도 당연히 이 가격이 두 배로 되겠죠. 이제 이 liquidity가 두 배로 되겠죠. 예. 하여튼 지금으로서는 지금 뭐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만약에 지금 이걸 놓았어요. 근데 만약에 이 팬텀 젠이 가격이 두 배로 뛰었어요. 그럼 처음에 여러분이 넣은 코인이 31 FTM이랑 이만큼의 젠을 50대 50이 되는 상황에서 놓습니다. 그러면 이 팬텀 젠이 가격이 두 배가 올라요. 그러면 항상 유동성은 여기 50, 여기 50을 맞춰주거든요. 이 시스템에서 자동적으로. 그럼 여기 있는 이게 가격이 올랐으니까 여기가 50대가 안 되잖아요. 뭐 45가 됐어요. 45, 뭐 55 됐어요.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이제 뭐 시스템에서 여기 있는 팬텀 젠을 좀 처분하고 FTM을 이제 사는 거죠. 시스템 자체에서요. 그러면 50대 50으로 또 만들어줘요. 그때그때마다. 뭐 거기에 대한 시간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뭐 하여튼 뭐 1분, 2분 그런 식으로 가겠죠. 계속 이렇게 50대 50을 유지해 줘야 되니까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팬텀 포지션이 늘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팬텀 젠이 올라가게 되면은 만약에 3배로 떴어요. 그러면 뭐 여기가 뭐 70이 됐어요. 그럼 여기 30 되면은 자동적으로 여기 있는 거를 처분해갖고 31 FTM 넣었던 게 나중에 뭐 한 35, 40이 될 수가 있고, 또 반면에 완전히 마켓이 지금 비트코인이 막 떨어지면서 딴 거 다 떨어뜨려 놔요. 그럼 이것도 이것도 다 떨어지게 돼 있죠. 그때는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거고. 예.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은 제가 한번 이거를 유동성을 어떻게 공급하냐. 그러면은 공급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팬텀 젠을 처분하지 않겠다. 그럼 long-term으로 갖고 있겠다. 그럼 여기다가 유동성 박아놓고선요. 뭐 수수료 조금이라도 그냥 두고 보는 거죠. 뭐 1년, 2년, 10년 두고 보는 거죠. 하여튼 <laughs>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러면서 이제 제가 지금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liquidity 오셔갖고요. 지금 제가 이 정도 있는데 제가 FTM이 많은 쪽에다 이제 그러니까 적은 쪽에다 클릭을 하셔야지 맞춰줄 수 있겠죠. 지금 제가 max 이거를 누르니까 28 FTM 이걸 누르면 제가 갖고 있는 게 이거거든요. 밸런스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안 맞죠. 그러면 여기로 max 해갖고 그러면 28 FTM 정도 이 팬텀 젠을 이렇게 맞췄습니다. 이게 50대 50입니다. 현재 가격으로 해서. 그러면 여기 share pool이 제가 그 팬텀 젠 아까 좀 전에 보여줬 디테일하게 보여줬던 거기에 제가 4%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 정도 양이. 예. 그래갖고 여기서 supply를 합니다. 공급해준다. 그리고 뭐 해봐요. Transaction 무지 싸잖아요, 지금. 거저입니다. 완전 거저예요. 그래서 제가 뭐 트위터에서도 얘기했지만 영상에서 몇 번 얘기했지만 팬텀에서 DeFi를 배우셔야지 뭐 클레임 해도 별로 안 들고, 예. 이더에서는 클레임 한 번 하는데 어느 땐 뭐 1불, 2불씩 드니까요. 뭐 거기서 뭐 3불어치 벌었는데 그거 클레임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럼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끝났어요.
예, 끝났는데 여기 다시 My Potions 같고요. 여기 일단 supply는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셔갖고 그러면 여기 뜨죠. 이게 제가 놓은 겁니다. 예, 유동. 그러니까 여기서 supply를 해야죠. 벌써 된 건가? 예, 된 거. 일단 이거는 보여주는 거네요. 예, 죄송합니다. 저도 한지가 좀 오래돼 갖고, 예, 일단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까 제가 다시 그쪽에 가서 디테일한 걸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올라갔겠죠? 거기에 제가 한 얼마나 썼죠? 예, 이제 조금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예, 그렇고요. 예, 여기 보이시죠? 조금 올라간 것 같습니다. 이제 liquidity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와서 trading이 많아지잖아요. 이제 trading이 많아지면 이게 fee가 많이 생긴다고요. 사고 팔고 하는 게 많이 생기면 뭐 이제 한번 봐야죠. 이제 런칭을 한 다음에 젠 NFT 팬텀에서 런칭하고선 뭐 이게 지금 1불이었던 게 5불, 10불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내가 준 유동성이 뭐 한 70불어치다 그러면은 거기서 1불만 빼가도 2불만 빼가도 굉장히 많은 적이잖아요. <laughs> 뭐 지금 상황에서는 유동성 많이 넣어도 뭐 유동성도 없고 지금 왜냐면은 내가 뭐 한 몇십억 개 샀어요. 100억 개 샀으면은 이게 지금 가격이 많이 뜨기 때문에 좀 그렇고요. 뭐 어쨌든 간에 지금은 일단은 지금 제가 한 가지 그냥 어떤 식으로 하면은 long term으로 가지고 계실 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게 솔직히 어찌면은 이제 마켓이 활발할 때, trading이 많이 올 때, 이게 오히려 staking 하는 것보다 팬텀 젠을 staking 하는 것보다 더 좋은 이득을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마켓이 활발하지 않으면은 뭐 이게 trading이 많이 일어나야지 유동성 공급한 사람들이 좀 많이 가질 수 있거든요. 예, 하여튼 제가 잠깐 팬텀 젠 NFT 나온다 해서 유동성 어떻게 하는지 그쪽으로 해서 할 수익 얻을 수 있는 거를 커버해 봤습니다. 예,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